중학교 때부터 알고 지낸 15년지기 친구가 이번에 결혼하는데요. 축의금으로 100만 원을 달라고 합니다. 그 친구는 저 포함해서 지금까지 4명이서 엄청 친하게 지내고 있는데 어느 정도로 친하냐면요. 성인이 된 이후로 한 달에 5만 원씩 돈 모아서 1년에 한 번씩 여행도 다 같이 갔습니다. 올해 친구 2명이 결혼하게 되어서 결혼식에 대해서 이야기하다가 우리끼리는 서로 결혼할 때 100만 원씩 하는 걸로 하자는데 저는 그럴 여유도 없고 아직 결혼도 할지 안 할지 모르는데 며칠을 고민하다가 그 친구에게 100만 원 내는 건 좀 아닌 것 같다고 말했더니 그럼 그때 애들 다 같이 있을 때 미리 말하지 그거를 이제 와서 얘기하냐며 일단 알겠다고 했습니다. 그 후로는 별 얘기가 없네요. 다른 친구들은 다 100만 원으로 알고 있는데 저도 정말 100만 원을 해야 할까요? 올해 2명 가니까 그럼 200만 원인데 조정해달라고 말해봐야 할까요? 결혼 준비, 가전, 가구하고 신혼여행 가는데 돈 많이 들어가니까 서로 100만 원씩 주자는데 친한 친구끼리는 정말 100만 원씩 축의금 하는 건가요? 제 주변에는 이 친구가 처음 결혼하는 거라서 친한 친구끼리는 축의금 얼마씩 하는지 잘 모르겠네요.